안녕하세요. 안영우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가끔 접하는 어, 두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뒷머리가 쿡쿡 쑤시는 통증이 심할 때 어떻게, 어떤 질병이 의심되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환자분들이 뒤쪽 머리가 어, 바늘로 쿡쿡 쑤신다고 이야기를 많이 하기도 하고요. 또는 옆머리가 멍하게 감각이 떨어졌다고 이렇게 찾아오기도 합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 우리가 심각한 두통인지 아닌지를 먼저 어, 진찰을 통해서 파악하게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걱정하는 뇌 안의 문제나 다른 심각한 질환이 아니라면 후두신경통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후두신경통이란 후두신경의 통증이 일어날 때 이 부위라든가 이 옆 부위에 심한 통증이 나타나는데 어, 특징적으로 전기가 찌릿찌릿 통하는 듯이 또는 바늘로 쿡쿡 쑤시는 듯이 아주 기분 나쁜 통증을 어, 느낀다고 합니다. 보통 운전 중에도 느낄 수 있고 자세를 바꿀 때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특히 겨울에 날씨가 추워지거나 스트레스가 많을 때 많이 발생한다고 병원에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 원인으로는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후두신경 자체의 염증이라고 우리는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부위에 대한 통증 치료가 병원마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통증이 계속 지속이 되거나 생기는 원인을 좀 더 통합적으로 알아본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오랜 컴퓨터 작업이나 앉아서 많은 작업을 하고 난 후에 생기는 경우가 많으며, 특히 최근 들어서 몇 달 동안 스트레스가 많고 잠을 깊이 못 잔 경우에 생기고 있, 있다고 말합니다. 이런 분들께 여쭤보면 음, 식사 생활도 식사 습관도 어, 불규칙적이고 제대로 영양 섭취를 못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통증 치료뿐만 아니라 이러한 생활 습관 교정을 함께 해준다면 빠른 회복과 어, 재발을 어, 방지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긴장을 완화하고 어, 자세를 교정하며 어, 적절한 수면과 어, 영양을 섭취한다면 통증 치료를 동-, 병행해서 더욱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